네, 지금 보시면 지금 창틀 왼쪽에 제가 보는 쪽 왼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오른쪽으로 옮겨서 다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왼쪽에 했을 경우에는 바람이 왼쪽으로만 오는데 방 전체를 시원하게 하려면 오른쪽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서 예, 옮겨서 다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하면 됩니다.
날개 있는 부분을 제가 안쪽으로, 바깥 창 이게 바뀌거든요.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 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세 개 볼록 나온 홈에 에어컨을 살짝 걸어서 위에 딸깍 소리가 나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
조심.
근데 팔이 거기까지 안 올라가네.
응.
괜찮아. 홈에 맞게 딱 걸어서 위에 딸깍 소리 나도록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소리 났죠? 이렇게 딱 하시면은 일단 완성되고요. 위에 나사 한 번만 더 줄게요. 여기 고정 나사. 어머, 손 때문에 안 보여. 네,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. 네, 여기 원래는 다 안쪽으로 하라고 돼 있던데요. 날개를 창 바깥쪽으로 했고요. 자, 이쪽에 오시면은 반대편 거는 창 안쪽으로 했어요. 요게 우리 집엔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이제 빈틈에 막으라고 주거든요. 집집마다 조금씩 다를 건데 그냥 거기에 맞춰서 잘라서 사용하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지금 저는 저쪽 창 위에랑 이렇게 활용을 할게요. 자기 집마다 서로 다르니까 예, 집에 빈틈이 있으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문이 열리진 않는데 이거 있는 거니까 한번 설치 한번 해볼게요. 예, 보이시죠?
꽉 조여주시면 되세요. 조여주시면 이게 열리지가 않아요. 설치가 되었고요. 한번 가동을 해볼게요. 처음에 한 3분 정도는 송풍으로 바람이 나올 거예요. 그때는 많이 시원하지 않고, 그 다음 가동할 때는 살짝 소리가 좀 나거든요. 그러면서 에어컨처럼 시원한 바람이 나요. 예, 좀 전에 드르륵 살짝 소리 나고, 예, 지금 바람 세기가 세지면서 바람 소리가 좀 들리거든요. 지금 처음에 그 왼쪽 편에 설치를 했다가 바람이 문 쪽으로만 와서 이렇게 하면 방 전체적으로 바람이 잘 골고루 분포가 돼서 시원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방향도 바꿀 수 있고 회전도 할 수 있거든요. 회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회전이 왔다 갔다 잘 되고 있습니다. 요즘 상당히 시원해요. 에어컨 바람 엄청나요. 지금 온도는 24도로 했고요. 여기 취침 모드도 보이고, 예, 온도 설정 다 가능하세요. 예, 그 1단, 2단, 3단 선풍기처럼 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. 예, 3단으로 20도를 한 거고요. 예, 지금 보시면 그 리모컨 본체에 붙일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자석으로. 이쪽 부분에 이쪽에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. 자석. 이쪽으로. 예, 지금 1단으로 25도 했고요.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? 예, 완전 바로 앞에서 듣는 소리고요. 생각보다 많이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좀 예민하신 분들은 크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으세요. 온도 변화가 있을 때 살짝 소리가 나긴 해요. 다시 가동이 되는 그런 소리인 것 같아요. 여기에는 기존에 물 빠짐 호스 같은 게 일반 에어컨에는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있긴 있는데 따로 설치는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. 예, 여기서 자체적으로 물이 증발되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물 빠짐 호스는 따로 설치를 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 한번 꺼볼게요. 지금 네모나게 돌아가고 있죠? 요거는 바로 꺼지는 게 아니고 수분을 증발시키고 난 다음에 한 3분 정도 되면 자동으로 꺼지더라고요. 아, 시원해. 어때?
시원해요.
시원해? 응. 에어컨하고 똑같지? 응. 아, 시원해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